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은 우리를 지탱하고 넘어질 때 다시 일어나게 하며 소망을 붙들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바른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위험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균형 잡히고 온전한 신앙인데 이것이 지나치게 치우치면 본래의 생명력은 사라지고 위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성경은 늘 바른 믿음을 강조하며 신앙이 극단으로 흐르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신앙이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이 되면 사랑을 잃고 지나치게 현실과 분리되면 삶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신앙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기쁨을 주기 위해 주어진 것인데 균형을 잃으면 오히려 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신앙을 바로 세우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왜 신앙도 지나치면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신앙이 무엇인지 다시 붙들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균형 잡힌 믿음을 세워가기를 바랍니다. 첫째, 균형 없는 신앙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게 합니다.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균형을 잃으면 사랑보다는 자기 고집과 주장만 앞서게 되고 결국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기 생각을 강요하거나 믿음이 약한 사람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행동하게 되면 신앙은 더 이상 건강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주변을 아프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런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로 갈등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음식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며 자유롭게 먹었지만 믿음이 연약한 이들은 여전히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바울은 자유가 틀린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사랑이 없는 자유는 죄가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신앙은 온전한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지나쳐 자기 주장에만 매달리게 되면 결국 이웃을 세우지 못하고 넘어지게 만듭니다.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비슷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적 열심을 이유로 가족을 무시하거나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신앙적 경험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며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신앙이 부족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은 다른 사람의 믿음을 세워주고 연약한 자를 배려하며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균형 없는 신앙은 교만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내가 더 잘 믿는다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내려다보면 결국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잃어버립니다. 또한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다 보면 관계가 깨지고 신앙이 걸림돌이 되어 오히려 복음의 빛을 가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붙들라고 하셨지만 동시에 사랑 안에서 행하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균형 없는 신앙은 진리만 붙든 것 같지만 사실은 진리를 왜곡시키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는 신앙은 기쁨을 잃고 무거운 짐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만 강조하다 보면 공동체 안에서 갈등이 끊이지 않고 신앙생활이 서로를 세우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를 지치게 만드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신앙은 언제나 사랑으로 역사하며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세워주는 열매를 맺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앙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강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자기 고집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이웃을 세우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은 진리와 사랑이 함께 가야 하며 균형 잡힌 믿음은 언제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결국 균형 없는 신앙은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지만 균형 잡힌 신앙은 다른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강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둘째, 균형 없는 신앙은 현실을 도피하게 만듭니다. 신앙은 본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나 신앙이 균형을 잃으면 현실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보다는 현실을 회피하는 도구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믿음을 이유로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기도를 핑계로 행동을 미루며 신앙의 열심이라는 이름으로 실제 삶을 외면하게 되면 그것은 건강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믿음을 살아내기를 원하시지 신앙을 내세워 현실을 도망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구약의 요나는 이 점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주셨을 때 요나는 하나님의 뜻이 두렵고 부담스러워 다시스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순종 대신 도피를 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큰 바람과 풍랑을 일으켜 그의 도피를 막으셨고 결국 큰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그제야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신앙이 도피로 변하면 결국 더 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붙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기도를 이유로 현실의 책임을 회피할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내가 맡은 역할을 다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로 미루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이 현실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임을 가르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고향을 떠났지만 약속의 땅에서 가정을 세우고 삶을 이어갔습니다. 다니엘은 믿음으로 기도했지만 바벨론이라는 현실 속에서 성실히 맡은 책임을 감당했습니다. 바른 신앙은 언제나 현실 속에서 나타나야 하며 현실을 도피하게 만드는 신앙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아닙니다. 현실 도피적인 신앙은 공동체에도 상처를 줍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의 이름으로 사회와 단절하며 세상 속에서 해야 할 역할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위해 세상에서 그들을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지 않으시고 세상 속에서 악에 빠지지 않게 지켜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은 신앙이 현실을 떠나지 않고 오히려 현실 속에서 빛을 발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현실 도피적인 신앙은 결국 믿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신앙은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살아낼 때 자랍니다. 그러나 현실을 외면하고 도망치는 태도는 신앙을 성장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공허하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경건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안에 생명력이 사라지고 결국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결국 균형 없는 신앙은 현실을 도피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현실 속에서 믿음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신앙은 현실을 회피하는 힘이 아니라 현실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이유로 현실을 외면하지 말고 오히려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신앙이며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셋째, 신앙이 지나치면 기쁨이 사라지고 무거운 짐으로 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앙은 본래 자유와 기쁨의 길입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리고 은혜 안에서 감사와 소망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신앙이 균형을 잃고 지나치게 치우치면 본래 주어야 할 기쁨은 사라지고 오히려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신앙은 은혜인데 사람이 그것을 왜곡하면 신앙은 억압으로 변질되고 결국 영혼을 지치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꾸짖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에 열심이었지만 그 열심이 지나쳐서 하나님의 본뜻을 놓쳤습니다. 스스로는 경건하다 생각했지만 사실은 무거운 규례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지우고 자신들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시며 참된 안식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앙이 본래 사람을 자유롭게 하고 기쁘게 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신앙이 지나쳐 율법주의로 흐르면 사람은 자유를 잃고 짐을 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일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쁨의 예배가 의무감과 부담으로 바뀌기도 하고 섬김이 감사가 아닌 억지로 하는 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신앙의 본질은 은혜를 누리며 기쁘게 순종하는 것인데 지나친 열심은 마음의 여유를 빼앗아갑니다. 나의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스스로 끝없는 완벽을 요구하면 결국 지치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은 기쁨으로 드려야 하는데 잘못된 열심은 신앙을 무겁게 만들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한 기쁨이 없는 신앙은 다른 사람에게도 부담이 됩니다. 신앙을 억압적인 규칙처럼 여기는 사람 곁에 있으면 오히려 복음의 기쁨이 가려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신앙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은 기쁨의 소식인데 그 기쁨이 사라진 신앙은 복음을 왜곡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통해 세상이 은혜의 향기를 맡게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지나친 신앙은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기쁨이 사라진 신앙은 점점 형식만 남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지만 마음은 지쳐 있고 은혜의 감격은 사라진 채 반복되는 의무만 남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자유롭게 감사하며 기쁘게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열매 중 하나가 기쁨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참된 신앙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자유와 기쁨입니다. 결국 신앙이 지나치면 기쁨이 사라지고 무거운 짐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억압이 아니라 은혜와 자유이며 짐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열심이 왜곡되지 않도록 늘 점검해야 하며 주님 안에서 자유롭게 누리는 은혜의 기쁨을 붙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된 삶입니다. 넷째, 신앙이 과해지면 믿음의 본질보다 형식에 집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언제나 마음 중심의 순종입니다. 그러나 신앙이 지나치게 왜곡되면 본질보다는 겉모습에 매달리게 되고 결국 형식만 남는 신앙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아있지 않으면 신앙의 행위는 껍데기에 불과하며 그 어떤 열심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사울 왕의 이야기는 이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좋은 가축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하나님께 제사하려 했다고 변명했지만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순종을 제사보다 더 기뻐하신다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사울은 형식을 지켰다고 생각했지만 본질인 순종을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그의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껍데기 신앙으로 드러났고 그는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본질을 잃은 형식적 신앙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모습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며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고 단순히 의무감이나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 행한다면 그것은 본질이 없는 형식일 뿐입니다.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으면 아무리 화려한 외형을 가지고 있어도 그 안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행위보다 진실한 마음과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존 스토트는 그의 책 제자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앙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순종에서 흘러나와야 하며 그렇지 않다면 아무리 거룩해 보이는 행위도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본질을 붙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일깨워 줍니다. 예배, 기도, 봉사와 같은 형식적 행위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본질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형식에 집착하는 신앙은 결국 교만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무엇을 했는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드러내며 다른 사람을 평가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본질에 집중하는 신앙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이고 사람을 세워줍니다. 형식은 본질을 담는 그릇에 불과합니다. 그릇이 아무리 화려해도 그 안에 담긴 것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듯 신앙도 본질이 빠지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신앙이 지나쳐 형식에만 집착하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과 사랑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본질에 서 있을 때 형식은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본질을 붙들고 형식은 본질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의 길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지만 균형을 잃으면 본래의 생명력을 잃고 위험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주시려는 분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질을 잃고 형식에 집착하거나 신앙을 현실 도피의 수단으로 삼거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흐르면 신앙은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내 신앙이 바른 중심에 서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신앙을 붙들고 은혜 안에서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말씀으로 새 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삶이 언제나 주님께 향하게 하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모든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